나이스. 펀치! 아, 렉 씨발. 어, 근데 잡았다. 와, 이거 내가 다 했다 진짜. 와, 나 무슨 홍길동이야? 존나 이리저리 잘 도망다니면서 딜 넣을 거 다 넣은 거 보소. 야, 동해 번쩍 서해 번쩍. 씨발. 아, 연장 가면 질 것 같은데? 쟤네 영지가 너무 잘해. 아, 갈렸다 이거. 그렇지. 그렇지, 나 할 거 다 했어. 이거 막아주라 진짜. 못 막기만 해봐. 그렇지, 나이스 퍼펙트. 우리 그냥 이거 이기게 연장전에도 또 솔맥 하면 안 돼? 솔맥이 제일 카운터도 없고 좋잖아. 한 번만 더 해주라. 하기 싫어도 부탁할게요 솔저님. 내가 이렇게 빌게. 빌고 있어. 형, 한 번만 우리 이기자 그냥. 솔저 캐서디만큼 진짜 카운터 없고 딜 많이 나오는 거 없어. 한 번만 형. 안 들리냐? 야, 이 씨발놈아, 안 들려? 아, 리퍼 궁 한 번도 못 채울 거면서 왜 했어? 아, 아 진짜 너무 심각하다 형들. 와, 이걸 내 탓한다고? 와우 쉣. 왜? 욕하고 친삭하게?
위도우 싸움 존나 이겼는데 니가 하는 게 좆도 없어서 내가 이대한 해서 진 거 아니? 닌 뭐함? 한게 뭔데 도대체. 인정할 거 있으면 인정해줌.
아니 무슨 씨발 실적 보고 해야 돼 얘한테?
궁도 개좆 병신같이 쓰고 킬도 못따고 병신 풀따기 현지인 새끼가 주제 파악 좀.
나노 써봐요, 나노 써봐. 볼게요. 뭐야?
배틀태그님, 이게 님 수준이에요. 저 적으로 가니까 어때요? 숨도 못 쉬겠죠? <laughs> 하여튼 감당하지도 못할 거면서 왜 까우라 제꼈어?
도와줄게. 먹었어요. 리퍼 잡아, 리퍼 잡아. 천천히.
어, 안 해. 절대 안 해주지. 난 이미 얻을 게 없는데 이제.